많이 한다는 뜻이에요? 나 피파 17 안 해봐서. <clears throat> 아, 그래? 피파 17은 패키지 한번 사면 끝 아니야? 나 열이형 컴퓨터는 따따따.열이형.com 가시면 돼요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자, www.열이형.com에서 열이형 컴퓨터 판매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, 엔진은 고물이면 어때? 구엔진이 더 재밌었는데. 엔진이 뭔 상관이야. 엔진이 조금 높아지면 컴퓨터 사양이 좋아야 돼가지고 유저 수가 줄어들 수가 있어. 넥슨 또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 될 거야. 아, 허들 넘기 웃기다. 여러 확인 들어가. <clears throat> 오늘은 5억 토너먼트 몇 명이나 하나? 고마워, 그냥 그거. 오늘 저녁 일찍 먹네. <clears throat> 아, 여자친구가 수육해줬는데 너무 맛있네, 수육이. 7일분 사다리가 뭐야? 아, 7분의 6분의 1이야, 6분의 1. 네이버 사다리가 한 화면에 최대가 6개야. 7분의 1 하면 뒤로 넘어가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불편해. <clears throat> 지금 피파 꺼서 부산은 안 되고, 뭐, 밥 먹어야 해서 안 돼. 와, 대박. 98억 있어, 대박. <clears throat> 98억이면, 몰살이냐? 와. 그냥 BA랑 하나 사면 되겠네, 비에이라.
양상추. 야채를 좋아해가지고. 여친이 해주는 걸 당연히. 아. 양상추 빨리 안 먹으면 시들시들해서 빨리 먹어야 돼. <clears throat> 아, 믹서기. 아. 갈아 먹는 거보다 난 생으로 먹는 게 맛있어갖고. 혹시 모르실까봐, 저 여자친구랑 결혼했어요. <clears throat> 혹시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얘기해드립니다. 아, 맛있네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말린이 펠리 안 풀려. <clears throat> 지금 시세 좀 싼 것 같은데? 지금 시세 좀 쌀 때 아닌가요? 아, 박영준 고마워. Thank you, thank you. <clears throat> 지금 시세 많이 떨어져서 선수 사기 딱 좋을 때야. 나 돈만 있으면 살 텐데. 돈이 없네.
그나저나 이제 드록바 생제라서 이제 드록바 1카 못 쓰겠네. 프리랜서. 호날두는 한 장 더 사도 되는데 <clears throat> 포그바는 한 장 굳이 더 살 필요가 있나 싶네. 포그바 요즘 들어 좀 마음에 안 들어. 스태미너가 너무 빨리 단다 그럴까? 아, 소준형님 thank you. 누가 이겼는데? 둘이 한 맞짱 떴구나. 아, 사실 졌어. 다음에 이기면 되냐? <clears throat> 월배랑 좀 싼 원래 은카로 맞춤 맞추는 거 <clears throat> 멋있잖아. 괜찮죠? 멋있지? 멋은 있는데 성능은 조금 키가 작아서 딸릴 수가 있어요. 나쁘진 않아. 돈에 비해서는 성능이 좀 덜 나와. 멋은 진짜 멋있겠네. 오버롤도 엄청 잘 나오겠다. 오버롤. 김밥이 졌어? 김밥이 잘해. 김밥 전설 A잖아. 아, 마을 신임 연령? <clears throat> 글쎄 모르지. 해봐야 알지.
전술은 만들기 어렵잖아. 아, 여기 스튜디오예요. 전술하고 포메이션은 유명 선수들이나 유명 BJ들 거 따라 쓰다가 자기한테 제일 맞는 거 쓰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아, 전술은 나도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나도 저거 누가 알려준 거야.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. 저기 누구지? 옛날 웁수님이라고 있었는데 웁수님이 알려준 거를 내가 약간 변형한 거야. 난 개인적으로 전술보다 포메이션이 더 중요한 것 같아. 포메이션이. 전술보다는. 나 고기 더 먹고 싶은데 고기 없다. 아, 유니폼 고르면서 멈췄어. 렉이네. 기다려봐요. 상대 나가줄 때까지. <clears throat> 복구 안 돼? <clears throat> 아, 복구 안 돼? 점수는 어떻게 해, 점수는? 점수는 떨어져요, 안 떨어져? 아유, 되게 맛있네. 에반이랑 김도훈님은 나도 김도훈.
아, 배불러. 배불러 죽겠다. 김도훈 쓸만하더라. 뭐 나는 되게 좋다, <clears throat> 완전 최고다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쓸만하던데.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. 아, 김도훈 또 비싸지 않나? 4억 얼마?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은데. 비싸던데. <clears throat> 아, 배불러. 김도훈 황선우가 어렵다. 와, 어렵다. <clears throat> 어렵다. 와, 은카팀이면은 무조건 황선홍인데 어렵다. 김도훈이 참여도 보통보통이던가? 어려운 선택이네. <clears throat> 나는 황선홍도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. 나 놀란 게 부캐 황선홍 1카 썼는데 너무 좋아서 놀랐어. <clears throat> 황선홍이 이렇게 좋았나? 응, 그렇더라고. 그렇지. 클라위냐 트로쟁이랑 비슷해. <clears throat> 딱 그런 고민이네. 황선홍 한 6억 하던데. 생각보다 얼마 안 해. <clears throat> 아, 김도훈 공격력 높음인가? 아, 높음이야? 높음이면 김도훈이 날 수도 있겠다. 높음인지 몰랐네. 아, 높이구나. 그러면 난 김도훈이다. 아, 김도훈 지금만 해도 국뽕인데 그전 우성용 키로 나오면 국뽕이 아니라 이거는 사기지. 없는 선수를 만들어낸 거지. <clears throat> 나는 직접 사는 거, 오카 직접 사는 거 좋아하는데. 오카 만드는 거는 터질 때가 많아. 넥슨이 지금 조작을, 승률, 저기 뭐야, 강화 확률 조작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잘 터져. 그래서 좀 별로야, 나는. 너무 잘 터져. 요즘 그리고 또 1카랑 5카랑 시세 차이가 옛날만큼 많이 안 나. 그래서 그냥 은카 사는 게 득인 것 같아, 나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승호는 이벤트성이잖아. 4월 말인가? 4월 며칠 날 없어지지 않아요? 없어진다고 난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? 며칠까지만 사용 가능하다고 그러던 것 같은데. 옛날에 안정환처럼. 이승우 백승호 나오면 출전시켜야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재수 좋을 땐 다 붙어. 근데 재수 없을 땐 다 터져. 한 달 안 깐 거 내 거 아니고, 열이형 대리에서, 협찬 들어온 아이디입니다. <clears throat> 정확히 얘기하면 스타 대리에서 협찬해 준 거예요. 이따가 까도록 할게요. 대리 한 달치를 깐다는 게 거의 엄청 어려운 일이거든. 그런 거 영상 본 적도 없어. 막 최초 아닐까? 대리 한 달치 까는 거 영상? <clears throat> 나 밥 먹었어, 밥. 수육 먹었어요, 수육. 그치, 그 정도면 내 기준에서는 엄청 좋은 스케줄이야. 내가 그거 하고 싶었는데 딱 거기서 준비해 놓은 게 있대. 아주 그냥 딱이네. <clears throat> 운 좋게 통했어. 로번 11 로번 난 괜찮던데? 저는 11 로번 괜찮게 쓰고 있어요. 자, 나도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 잠깐 뒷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. 뒷정리하고 7시에 오늘 7시에 5억 토너먼트 하는 거 아시죠? 7시에 5억 토너먼트 하고. 자, 뒷정리하고 올게요. 양치도 하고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뒷정리하기 싫어. 치우는 게 제일 귀찮아. <clears throat>